안녕하세요, 두들입니다. 오늘 볼 집은 임차인 문제 없고 권리 문제 없는 집이고요. 감정가 대비 4억 정도 떨어진 집으로 대지가 340평, 건물이 55평으로 덩치는 좀 큰 집이에요. 시내권에 위치해 있고 지하철 1호선역도 가까워 생활에 불편함 없는 곳이기도 합니다. 물건까지는 쭉 왕복 2차선 길이에요. 그럼 물건까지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여기 앞쪽 도로에서 들어왔고요. 여기 왕복 2차선 길로 들어가면 물건이 나옵니다. 이쪽으로 들어가고요. 바로 옆에는 무슨 교회 같은 게 하나 있습니다. 지금 초기 앞에 높게 있는 집이 오늘 볼 집이에요. 그 앞에 지금 차량이 한 대 주차되어 있는 거 보니까 지금 거주하고 계신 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는 대문이 이렇게 있어서 집을 이렇게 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바로 앞에는 이렇게 천이 배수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정비가 되어 있습니다. 꽤 깊네요. 바로 앞쪽은 이렇게 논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고요. 논밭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출입문인 것 같고요. 우체통은 싹 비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집 내부는 뭐 정확히 볼 수 없고, 이렇게 마당에는 조형물이 좀 있네요. 근데 지금 한 가지 확인할 게, 여기 나무에 뭐 이런 거 걸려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거 뭔지는 몰라도 이렇게 한자 이런 게 뭐 부적 비슷한 그런 게 붙어 있네요. 이런 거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편집하며 확대해보니 입춘대길, 건양다경 글귀였네요. 여러분, 새로 개업한 가게 또는 새로 짓거나 이사간 집에 이런 글귀가 적혀있는 종이가 붙어있는 걸 종종 보셨죠? 요즘엔 부적처럼 많이 사용되나 원래 유래는 조선시대 학자와 정치인들이 벌인 예송 논쟁에서 생겨난 글귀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이해하기 쉽게 현대판으로 해석해보면 이렇습니다.
거 입춘도 다가오고 허니 여야에서 각각 좋은 글귀를 좀 내보시조들. 그럼 저희 당은 입춘대길이라는 글귀를 쓰겠사옵니다. 그랬더니 야당에서 어허, 우리도 질 수 없다. 그럼 우린 건양다경이라는 좋은 글귀 뭐 이런 거 아니었을까요? 오늘 본 집에 이 글귀가 붙어 있었지만 경매에 나오게 된 걸 보면 저는 이 글귀보다 더 와닿는 말이 있습니다. 과도한 빚, 고통의 시작입니다.
집 좀 전체적인 모습을 앞에선 볼 수가 없어서 드론으로 집 바깥쪽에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왕복 2차선 도로에 바로 접해 있고 집 앞에 차량 2대 정도 주차를 할 수 있겠습니다. 집 우측에는 작은 천이 하나 보이네요. 대지는 천보다 많이 높아 보입니다. 대문을 들어가 바로 우측에 인공 연못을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지금은 물이 빠져 있고요. 그 주변에 파라솔과 테이블, 벤치, 그리고 조형물 등으로 장식을 해놓았네요. 넓은 마당을 지나면 넓은 집이 높게 자리하고 있어요. 집이 높다 보니 마당에서 집으로 올라가는 계단도 좀 높네요. 좌측에는 나무 그네가 있지만 매각에서 제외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 집은 가정집이었을까요? 아니면 다른 용도였을까요? 어떤 용도로 사용했을지도 궁금하네요. 측면에서 본 모습입니다. 데크가 굉장히 넓고요. 관리에도 신경을 꽤나 써야 될 것 같아요. 아래쪽에 나무로 만든 테이블 벤치도 하나 있네요. 현관은 이중으로 되어 있어요. 이 문을 열고 들어가면 안에 현관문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이 전부 거실입니다. 이 굴뚝은 벽난로에 연결된 것 같아요. 집 뒷마당이 살짝 보이는데요. 바닥은 보도블럭으로 해놓았고 이런저런 물건들이 있습니다. 정화조도 뒤쪽에 있네요. 그런데 여기 집 안에 알 수 없는 길이 하나 있어요. 출입문도 있고 이건 뭐 하는 용도인지는 모르겠습니다. 뭐 이런 게 있네요. 이 땅은 국유지 구거예요. 근데 물건 주택에서 사용하고 있는 것 같고요. 여기 초록색 그물과 매트가 깔려 있는 곳은 개인 골프 연습장인처럼 보이기도 하는데요. 정확하진 않고 이 부분도 국유지 구거가 일부 걸려 있습니다. 물건 경계입니다. 대지 총 3필지로 되어 있고요. 각각 면적을 표시해 놓았습니다. 총 면적은 340평이에요. 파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은 군유지 도로여서 도로 사용에도 문제없는 곳입니다. 건물의 면적은 1층이 37.3평, 2층 17.7평으로 총 55평 되겠습니다. 구조는 목구조로 지은 목조주택이에요. 최초 감정가는 7억 8천, 현재는 2회 유찰되어 3억 8천으로 떨어져 4억이 날아간 금액이고요. 얼마나 싸진 건가 실거래가를 찾아봤습니다.
물건 위치가 표시되어 있고요. 우측은 물건 바로 뒷산이거든요. 여기에 택지가 조성이 되어 있고 전원주택들이 엄청 들어왔어요. 지금도 짓고 있네요. 물건 주택은 2003년식이라 새 집과 비교는 어렵겠죠. 좀 오래된 집들은 이쪽에 있었습니다. 물건주택보다 오래된 곳들은 평당 200 이하, 물건보다 새로 지은 집들은 200 이상의 거래가 된 것 같아요. 주택의 생김새는 대체로 유사했고요. 최소 금액인 152만원을 물건 면적에 대입해보니 5억 1,600만원 정도 나옵니다. 대지 면적이 넓은 걸 생각을 한다면 5억 정도가 맞는 것 같고요. 현재 가격인 3억 8천은 금액적으로는 괜찮아 보이지만 땅을 산다고 생각하고 접근하는 게 좋지 않을까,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전원주택은 새 집일 때 값어치가 있고 20년이란 시간이 지난 지금은 철저히 관리되지 않았다면 계속해서 수리할 곳이 많이 생길 겁니다. 또한 주택의 향이 북동향으로 해가 잘 들지 않는 데다가 목조주택은 습기에 약해 습기와의 전쟁이 예상되고요. 남향엔 산이 해를 가려주기까지 해서 더욱이 관리가 철저히 되었어야 했을 텐데 내부는 보지 못해 알 수 없겠죠. 그리고 제가 촬영한 이후에 유치권 신고서가 제출되었다는 추가 내용이 떴습니다. 그런데 좀 이것도 이상하네요. 20년이 지난 지금? 그리고 현장에서는 유치권에 대해 알 수 있는 현수막이나 간판 등은 없었고요. 유찰되기 전엔 신고하지 않다가 두 번 정도 유찰될 즈음 신고가 들어왔어요. 좀 이상하기는 합니다. 이 부분은 잘 알아보시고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화면 상단에 사건 번호와 관할 법원이 표시되어 있고요. 매각기일은 2월 16일 목요일입니다. 주소는 경기도 동두천시 송내동 206번지로 물건 주변 지도입니다. 우측에 아까 본 택지가 있고요. 물건 바로 위쪽에는 24년도 예정인 아파트 부지가 있어요. 중흥 S클래스 헤라시티 아파트. 이름 무지하게 466세대 청약 경쟁률 356대 1. 이 동네 뭐죠? 물건 서쪽에는 시외버스 터미널이 차로 3분 거리, 그 위쪽으로 가면 1호선역이 차로 5분 거리에 있고요. 여기서 서울 초입까지 지하철 타고 30여 분 정도 걸리는 곳이에요. 웬만한 생활에 불편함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집은 어쩌면 집이 아닌 대지만 나왔으면 참 좋았을 수도 있겠다 생각도 드는데요. 어떤 분께는 이 집도 잘 관리되어 좋은 집이 될 수도 있겠죠. 앞으로 이 주변에는 어떤 변화가 생길지도 궁금한 곳이기도 했습니다. 끝이에요.